이어서 축하 시 낭송이 있겠습니다. 축하의 아주 좋은 목소리로 이곳 행사장을 더욱 빛내주실 박숙자 시 낭송가님을 모시겠습니다. 임동학 시인의 처음처럼 시낭송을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박수 좀 주세요.
처음처럼 임동학 4,500명의 연락처 3,000명을 삭제했어. 처음처럼이 무색함을 느꼈어. 삼천리에서 4년 근무한 인맥 모두 삭제했어. 신동방에서 16년간 근무한 인맥 모두 삭제했어. 화평교회에 1년간 나간 인맥 모두 삭제했어. 마케팅 전문가로 인연이 된 사람들 모두 삭제했어. 이 단체 저 모임의 인연들 모두 삭제했어. 이 단체 저 모임의 인원들 모두 삭제했어. 육군에서 인연이 된 사람들 모두 삭제했어. 이런 저런 단기 교육 과정에서 만난 인연들 모두 삭제했어. 휴대폰을 바꾸고 3일간 연락처를 정리하면서 처음처럼 소주 한 잔은 혼술했어. 처음처럼 관계 유지하는 것 얼마나 어려운가를 느꼈어. 1010년 후 1,500명 중 처음처럼의 인연으로 남을 사람들 몇 명이나 될까?
네. 천상의 감성으로 낭송을 들려주신 박숙자 시 낭송가님께 감사의 감성 박수 좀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